치수실도 안미소. 요거는요 백십팔 쪽 말과 에로스 전까지 하고 거기까지만 할 거예요.
말까지?
예. 거기까지만 하고 기도하고 마치고 우리는 또 삼 부, 사 부 하러 송파로 떠날 겁니다.
그래요.
자, 백십오 쪽 맨 밑에 사입니다.
아.
예. 방송 처음 들으시는 분, 지금은 녹화 중이지만 사람 에로 인간학 백십오 쪽 맨 밑에 동그라미 사입니다. 자, 제가 읽습니다. 진심으로 하는 말이 아닌 인간의 말은 상대 앞에서 너가 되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가 되려 하는 정신의 창조적인 행위이다. 진심이란 말하는 자가 상대 앞에서 실제하려는 마음을 뜻한다. 상대로 인해 살려고 하면서 말하는 것이다. 그래서 그는 상대에게 말하면서 진심이 된다. 진심이란 상대로 인해 살려는 마음이기 때문이다. 이런 의미에서 오트가 현존의 깊은 곳, 즉 마음의 가장 내면의 곳은 인간이 마지막까지 완전히 자기 홀로 스스로 물러나는 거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상대 앞에서 실존하는 거기에 있다고 한 말은 일리가 있다. 그러나 말하는 자가 상대 앞에서 자신을 세우려 한다면 진심은 사라지고 인간은 거기에서 마음을 상실하게 된다. 상대 앞에서 자신을 세우고자 하는 것은 상대 앞에서 자신의 세계를 창조하고자 하는 행위이다. 상대를 그것으로 만들기 때문에 상대는 나에 대해 그것의 세계가 되는 것이다. 말하는 자는 말하면서 상대를 너로 만나기도 하지만 그것으로 만들기도 한다. 상대를 그것으로 만드는 이유는 내가 자신을 상대 앞에 세우고자 하기 때문이다. 이것은 근원적으로 교만이다.
예, 아주 인간과 사람 사이가 뭐냐면, 인간은 상대방에게 좋은 말 하는 척 하면서 자기도 모르게 좋은 말 하는 척 하면서 자기를 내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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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이래.
아멘.
말은 안 해도. 근데 사람이 되면 엄마처럼 자식을 기르듯이 상대방 영혼을 자꾸 바라보고 그걸 고쳐주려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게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인간은 얘기하면 할수록 교만해져. 왜? 내가 그를 키웠다고 생각해요. 사람은 그게 아니야. 조그만 걸 나눴는데 키우신 분은 하나님이다. 할렐루야? 이해돼요?
그게 본질을 모르면 우리가 괜히 교만해져. 별것도 아니면서 아는 척하고 조금 체험한 게 뭐 하나님 체험시켜 주신 거지 뭐 자기가 무슨 개발된 거야? 변화된 거야. 교만할 게 없다니까. 할렐루야?
아멘.
예.
아입니다. 인간의 말이란 결국 상대를 부르는 행위이고 그 상대는 생명이기 때문이다. 생명은 말하는 인간 자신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상대에게 있다. 그래서 인간은 상대를 만나면 말을 한다. 말을 하는 이유는 살기 위해서인데 왜냐하면 생명이 상대에게 있기 때문이다. 인간이 말을 하는 것에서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생명이 말하는 인간 자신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상대에게 있다는 사실을 증명한다. 그렇다. 생명은 상대에게 있는 것이다. 상대는 생명의 근원이고 의미가 흘러나오는 실제성이다. 상대를 만나야 인간은 살 수 있고 또한 살기 위해 상대를 부르는 것이다. 그래서 인간이 말을 하는 근거는 그가 살기 위해서이고 그 말은 곧 상대를 부르는 정신의 절규이다. 인간의 말은 살고 싶어 몸부림치는 정신의 절규이다. 소크라테스는 이런 점에서 말을 경멸하는 것은 곧 생명을 경멸하는 것과 동일한 것으로 간주했다. 인간은 말을 하지 않으면 죽는다. 죽음이란 이런 의미에서 말이 멈추는 것을 의미한다. 인간의 죽음이란 육과 영혼의 분리가 아니라 말이 창조되지 않는 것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다. 말이 창조되지 않는 것은 더 이상 상대로 인해 살기를 원치 않는 것이고 더 이상 상대가 역사하지 않기 때문이다. 상대가 더 이상 역사하지 않으면 인간은 말을 할 수 없다. 왜냐하면 인간은 오로지 상대를 의식할 때 말이 생겨나기 때문이다.
그렇죠. 이제 아주 쉬운 얘기로 어, 옛날에 좋은 훈장을 만나면 좋은 제자, 좋은 학자가 돼요. 기가 막힌 거죠. 그래서 우리 인간 일반적으로 그런 얘기를 해요. 사람이 세 사람이 모여 있으면 한 사람은 스승이고 한 사람은 제자가 된다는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믿음이 영적인 것도 믿음이 약할 때는 조금 아는 걸 자꾸 내세워. 그런데 깊이 들어가면 하나님과 대화를 하면 할수록 생명이 넘치는 걸 깨달아. 인간하고 얘기하면 손해야.
그러니까 사람끼리 만나면 생명이 넘쳐. 할렐루야. 인간 말은 엉뚱한 소리에 뭐 어디 맛있는 거 먹으러 가는 얘기하고 뭐 옷이 색깔이 어떠니 뭐 좋으니 뭐 어? 머리 빠마가 잘 됐니 안 됐니 무슨 뭐 소리 할 게 없어서 그런 소리나 하냐고. 응? 그게 필요 없다는 말 아니에요. 그건 얘기할 가치가 없다고. 그냥 예의로 어, 멋있네요. 그럴 수 있어. 그걸 부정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리고 어, 아무개 집사님, 아무개 권사님, 아무개 목사님 머리 스타일은 조금 바꾸면 좋을 것 같다. 그럴 수 있어. 왜? 뽀글뽀글하면 좀 늙어 보여. 촌스러워 보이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볶아도 다시 이렇게 좀 내려 풀어가지고 약간 좀 젊게 살라 이거지, 내 얘기. 응? 아, 우리 이춘홍 목사님 봐. 여든한 살이야. 근데 보라색 염색하고 그건 빠글빠글하게 안 해. 멋지잖아요. 나이 팔십 하나인데.
보라색 나오는 걸 뭐라 그러죠? 염색 말고? 염색, 응? 염색 말고 있잖아요. 염색하지 않는 방법에서 보라색 나오는 게 있잖아. 해나?
아, 어쨌든 그게 굉장히 젊어 보이고 활동성 있어요.
네. 뭐라 그러는데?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자기 관리 잘해야 돼. 머리도요, 좀 날라다니게 해야 돼. 그럼 너 너무 거울도 볼 줄 모르는 것 같아, 내가 보니. 아, 내, 내 머리 얼마나 멋있어. 바짝 깎아가지고 손댈 거 없잖아.
삭발 비슷합니다. 요새 유행하는 삭발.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내가 미국 가서 좀 미장 와서 깎았더니 미용사 그래. 오늘 이렇게 내가, 내가 원하는 얘기를 해. 깎았거든. 다 깎아놓더니 아, 이렇게 하는 것도 있네요. 하나 배웠다 그러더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무슨 브릿지도 좀 하시는구나.
그래서 우리 그 저 황집사 잘해 이래가지고. 근데 이건 이제 그건 이제 네 나이에 그렇게 하면 남들이 미쳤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옷, 이제 옷까지도 입을 줄 알아야 돼. 우리끼리 서로 코디를 해줘야 돼. 비싸고 싼 게 문제가 아니야.
알겠죠? <laughs> 예, 그래요.
자, 백십칠 쪽 자입니다. 또 사로 돼 있죠?
아니요, 자로 돼 있어요.
자로 돼 있어요? 가나다라마바사 자. 자.
맞아.
아, 자구나. 자, 인간의 말은 상대로 인해 에, 살기를 원하는 자의식으로 인해 일어나는 정신의 역사인데, 인간이 말을 통해 상대를 부르는 근거는 근원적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창조되었기 때문이다. 인간의 실제성은 바로 여기에 있다고 할 수 있다. 즉, 인간은 본래 하나님의 사람으로 창조되었다는 사실이다. 그리고 하나님은 아담의 하나님이 되신다는 사실이다. 하나님의 사람이란 나와 당신과의 영적인 관계를 뜻하는데, 하나님은 오로지 나로 실제하시는, 실제하시는데 사람이라는 존재에게서 나로 실제하시는 분이시라는 의미이다. 하나님의 실제성은 하나님이 나로 실제하시는 사실에 있다. 즉 야훼 하나님이신데 이 실제성은 항상 사람에게서 일어난다. 아멘. 즉 사람에게서만 하나님은 너를 찾으시는 나로 실제하시는 야훼가 되시는 것이다.
아멘.
인간이 사람이 아니라면 결코 하나님은 야훼로 계시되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사람은 엄밀하게 말한다면 하나님에게 말을 하는 존재가 아니라 말을 듣는 존재이다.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면서 자신에게 말을 하는 존재로 세우신 것이 아니라 자신으로부터 말을 듣는 존재로 자연에 세우셨다. 하나님의 말을 듣는다는 것은 나로 실제하는 야훼가 하나님으로 계시되는 것을 뜻하는데, 즉 하나님의 너가 되는 것을 의미한다. 하나님의 너는 본래 하나님에게 말을 하는 존재가 아니라 오로지 듣는 존재이다. 위에서 본 대로 인간이 하나님에게 말을 하는 것은 그가 이미 세계 안에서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과 거리를 두기 때문이다. 하나님을 의식하는 것은 그가 세계 안에서 하나님을 생각하기 때문이다. 인간이 세계 안에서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는다면 굳이 하나님께 말을 하지 않을 것이다. 인간이 하나님께 말을 하는 것은 그가 세계 안에서 하나님을 생각하기 때문이다. 인간이 말을 하는 것은 그가 자신의 세계 안에 거하고 있다는 것을 뜻한다. 그래서 인간의 말은 그의 세계의 말이다. 아멘.
그러니까 뭐냐면 참 사람이 되면 말할 게 없어요, 하나님께. 왜냐하면 내가 아는 게 없어.
그 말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만 하는. 그러니까 그것도 내가 어릴 때는 말씀이 많더라고요. 자주 얘기하죠. 하루도 뭐 수없이. 내가 그랬잖아요. 하나님이 아홉 마디 하시면 나는 한 마디. 근데 이제 어느 시점에 가니까 중요한 포인트, 여기서 말하는 게 사람이 되면 하나님이 그냥 어떤 능력이 있는 신이 아니고 문자 그대로 하나님이심을 알게 돼요. 할렐루야? 그 창조주 하나님. 성경에 나오잖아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게 하려 합니다. 할렐루야? 이게 성경의 원리예요. 근데 우리는 까뜩 잘못하면 뭐 좀 이것저것 해서 문제 해결되고 좀 나아지고 그러면 뭐 된 줄, 뭐가 돼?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돈이 억만금 생긴 뭐래. 생명이 없다면 내일 모레 죽어 우리가 다. 아무 의미 없는 거야. 아, 누구, 누구 말따라 미국 가니까, 응? 거지도 미세금 씹어. 미국 가면요, 맨 외제차야. 벤츠, 어? 뭐, 에, 저, 뭐야, 더블유, 뭐? 비엠더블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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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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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일제는 뭐 그 정도고, 그리고 이제 일제가 판처, 도요타가 아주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 국산차도 저, 저 꽤 보이더라고. 주로 현대보다는 기아차가 더 많이 보여요. 뭐 카니발보다 더 멋있는 것도 나왔더라고. 현대도 그런 게 있더만. 그러니까 그런 처럼 미국 가면 뭐 자동차 아주 그냥 홍수야, 홍수. 우리나라도 차 많지만 뭐 이천오백만 대쯤 된다니까 엄청 많죠. 두 사람이 한 대씩이니까 대단한 거예요. 근데 그건 약가야. 근데 엘에이가요 많이 변했는데 고층 빌딩이 굉장히 많이 생겨요. 다운타운에도요 옛날에 비해서 한 배는 늘은 거예요.
깃발대가 길게 있어가지고 제일 높이 보이는 빌딩이 대한항공 빌딩. 밤에 멀리서 보면 그 태극 문양 중에 그 위에 빨갛고 파란 거 있잖아요. 동그란 거. 그게 그냥 멀리서 볼 수 있게 크게 화면이 나와요. 그거 지어놓고 환진 조사장은 가짜로. 그런 거야. 그러니까 헛된 거 쌓으려고 그러지 말고. 교회 질라고 애쓰지 말고 돈 있으면 영혼 살리는 데 집중. 할렐루야? 응. 그거 하고 신경 쓸 거 없어. 그 우리도 지금 사람 좀 많이 오면 여기 옆에 칠십오 평짜리 빈 거 있어. 사람이 안 와서 그렇지 뭐 공간이 없어서 일 못하는 게. 할렐루야? 그 돈 들여 살 필요도 없어. 월세로 사는 거지. 뭐, 뭐 신경 쓰냐고. 할렐루야? 난 저 한국에 춥지만 않으면 천막 가지고 살고 있어. 천막. 알겠죠? 한국 사, 사, 사계절이 좋긴 한데, 그죠? 겨울에 추워가지고.
천막 치려면 차, 땅덩어리가 있어야 또.
그럼 미국은 얼마나 땅도 넓은지 뭐. 우리 저 전민경 권사님 얘기 들으니까 재밌는 얘기야. 엘에이가 지진이 많이 일어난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지진이 무서워서 노스캐롤라이나로 이사 갔대. 근데 노스캐롤라이나 갔더니 거기도 토네이도가 심해. 회리바람. 우리나라처럼 그런 조그만 게 아니야. 거기 회리바람이 얼마나 센지 집이 날아가. 자동차가 날아가. 사람은 뭐 설명도 안 돼. 근데 거긴 문제가 아니고 거기서 동쪽으로 더 가면 그거 대서양이거든. 거긴 또 허리케인이 무지무지. 그러니까 그렇게 보면 한국에 살긴 제일 좋은데 문제만 없으면 괜찮은데 문제 때문에 문제야. 알겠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한국을 지금 들들 볶아가지고요. 박살낼까 박살내고 지금 한국이 기가 막혀. 아까 저, 저 카톡에 올라온 거 보니까요. 삼성이 대박이 났대. 사우디아라비아에 육백조짜리를 계약을 했대.
육백 조. 우리 교회 뭐 십일조 바칠지 몰라. <laughs> 없자는 얘기야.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제 다 끝났는데, 음, 그래서 끝나서 지금 얘기인데, 아, 그럼 이제 말과 에로스는 다음에 하는 거네요. 그럼 밑에만 보여주세요. 밑에만 저기. 백십칠 쪽 맨 밑에. 삼십오 번.
네, 백십칠 쪽 맨 밑에 삼십오 번 참고입니다. 죽음은 침묵이다. 그리고 침묵으로 만든다. 언어와 죽음은 마치 생명과 죽음과의 관계와 유사하게 서로 대립하는 것 같다. 말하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삶보다 더 생명력이 있는 것으로 보이며 말은 생명을 부여하는 살아 움직이게 하는 존재로 파악된다.
네, 이게 살리는 게 영이잖아요. 그죠?
네.
그게 바울이 그랬죠. 내 말이 영, 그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사도 바울도 자기가 말하는 게 생명이에요. 기가 막힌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말을 주셔가지고, 그죠? 특별히 일반적인 언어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일반적인 언어 쓰는 사람을 우리 보통 객설이라고 그래요. 쓸데없는 말. 그게 우린 지향점, 방향성이 분명하잖아요.
아멘.
말, 팩트가 분명하잖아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삶의 원리가 성공이 아니야. 생명이지. 할렐루야?
아멘.
네, 끝입니다.
아멘. 그러니 이 말이 창조되어야 되지. 말이 창조가 안 되면 헛말하는 거지 항상. 말이 창조가 안 되는 그 순간은 이미 심리고 죽은 거예요. 인간이 죽은 거. 저는 오늘 이거 다시 한 이것도 얻어갑니다. 이분 얻어요. 말이 창조 안 되는 것만큼 어렵고 힘든 게 없더라고요. 특히 강의하거나 말씀 전하거나 그럴 때. 그래서 더 요즘은 목사님 주신 그 카톡의 내용처럼 심령으로 사라지는 것이 진짜 더 평범해지는 것이 뭐다. 이런 것에 동일하게 조금씩 목사님과 좀 맞춰져 가는 것 같습니다. 희한한 체험도 했어요. 어느 날. 이거는 삼분설적인 본체 분리도 아닌 거예요. 심령, 그냥 심령 자체, 내 안에 있는 심령 자체가 그냥 흘러가는 희한한 체험을 했어요, 목사님. 그게 심령이야. 희한한 거예요. 참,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네. <laughs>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어. 아, 여기 심령. 그냥 심령이 다니면서 심령이 움직이면서 심령이 생동감 있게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체험했어요.
그러니까 자식이 뭐라 그래도 엄마는 엄마거든. 그죠? 엄마로서 자식을 사랑하는 그 감정을 누가 설명이 안 돼. 그죠? 애들 불만이 많어. 뭐 해준 거야? <laughs> 기분 나빠.
뭐 준 거 있어? 이러면 열받아. 그래도 사랑이 나오더라도 그냥. 이게 안 맞잖아.
아멘. 아,
그러니까 영적인 게 심령이 되면 심령 속에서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나와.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 사랑 때문에 이웃사랑도 생기는 거야.
음. 아멘. 네.
네, 그러니까 뭐 밉고 어쩌고 할 게 없어.
아멘.
오래 참게 되는 거야.
아멘입니다. 네. 이렇게 성, 예, 예, 사랑이 이렇게 이게 되네요.
할렐루야.
하나님 역사죠.
네, 이제 기도할 시간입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삼, 세 번 부르시고 조금 일찍 끝날게요. 우리.